네, 저 해외주식 유니버스를 소개드리는 10분 해외주식. 오늘은 저희 신재생 담당하는 함형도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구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준비한 회사가 플러그파워, 이제 수소 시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도래할 거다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인데, 이 플러그파워라는 회사 최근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네, 많이 올랐는데 오늘 이제 이 회사가 얼마나 향후에 어떤 역할을 이제 그린 경제 내에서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10분 해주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플러그파워라는 회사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 것 같아요. 일단 이 회사에 대한 소개를 한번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수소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고요. 좀 한국에서 알려지게 된 계기는 그 2년 전쯤에 주 SK 그룹에서 투자를 했어요. 지분의 10%를 사갖고 그때 당시에 한 1조 원 가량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해가지고 갑자기 플러그파워가 뭐야 하면서 막 알려지기 시작했었어요. 근데 이 회사가 수소에서도 무엇을 하느냐라고 보면은 일단 수소 value chain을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 수소를 쓰려면 일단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수소를 생산하는 그런 물을 전기분해해서 만들게 됩니다. 친환경 수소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물을 전기분해해서 만드는 수전해 설비라고 있어요. 그래서 플러그파워가 이 수전해 설비를 만들고 거기서 생산된 수소를 운반해서 저장하는 어플리케이션까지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소를 만들었으면 무언가를 써야 되죠. 보통 우리는 수소를 쓸 때 바로 정유화 공장에서 쓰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앞으로 수소의 미래 사용처는 수소를 다시 전력으로 바꿔요. 맨 처음에 전력을 수소로 바꿨다가 이제 이 수소를 저장해 놓고 다시 수소를 전력으로 바꾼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전력으로 바꿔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연료전지라는 수소 엔진이 있습니다. 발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발전기 휘발유 넣어서 전기 만들죠. 그거와 반대로 수소 넣어서 전기 만드는 연료전지를 만들고, 그 연료전지를 가지고 뭐 발전용으로 판매를 하기도 하지만은 차량에 들어가는 엔진, 그러니까 수소 트럭 같은 것도 만들기도 하고 뭐 수소 선박도 만들기도 하고 수소 관련된 건 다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미래 수소 경제에 굉장히 대비가 잘 된 회사 같은데 당장 지금 돈을 어떻게 벌고 있는지, 그러니까 고객사나 지금 현재 구체적인 매출이 발생하는 비즈니스 모델은 어떤 부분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수소가 사실 이제 막 태동하고 있는 산업이어서 그 성장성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기대되지만은 사실 이 회사들은 아직은 돈을 못 벌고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도 매출 성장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작년에 매출액이 5천억 가량이었는데 지금 올해는 1조 가량으로 늘어나거든요. 매출액이 일단 더블 up으로 늘어나는데 적자는 더 커져요.
더블이 나는군요. 네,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아직 성장주들의 그런 전형적인 사례죠.
맞습니다.
그래서 공장 증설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적자는 큽니다. 근데 이 회사가 앞으로 이제 어떻게 벌어갈 거냐, 지금의 고객사가 어디냐라고 보면은 지금의 일단 고객사들은 대형 물류창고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뭐 월마트라든가 페덱스라든가 그런 물류창고, 아마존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런 물류창고 안에서 지게차 있죠. 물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 회사의 지금 현재까지의 주력 제품은 수소 지게차입니다. 그래서 휘발유 대신에 수소를 넣어서 가동이 되는 지게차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 회사는 지게차를 팔았으면은 뭐 아마존이나 월마트는 수소가 없을 테니까 누군가는 수소를 갖다 줘야 되죠. 이 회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소 생산부터 운반까지 다 해줘요. 그럼 지게차를 팔고 그 물류창고에다가 수소 충전소도 다 지어준 다음에 걷다가 수소도 계속 납품을 해줘요. 그래서 지금의 비즈니스 모델은 일단은 이런 수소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을 팔고 거기서 계속적으로 또 매출이 추가로 발생하는 수소를 공급해주는 비즈니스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 제품 만드는 거에서는 아직은 마진이 남아요. 여기서는 GP 마진이 매출 총이익이 남는데 뭐 수소 생산은 아직은 외부에서 구매를 해오고 있어요. 천연가스 개질을 해서 만드는 좀 그레이 수소라고도 부르는 건데, 향후에는 이 회사는 친환경적인 그린 수소를 자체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앞으로 제품도 많이 팔고 수소도 많이 팔고 하면서 결국엔 성장해 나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조그마한 어플리케이션을 시작하고 있는데 향후에는 더 많은 어플리케이션으로 나갈 그런 계획이 있는 회사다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미래 청사진을 얘기했는데 현재 상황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특이할 만한 상황이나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네. 그 특이할 만한 상황이라 하면 오히려 안 좋았다? 같은 특이한 것 같아요. <laughs> 되게 꿈과 희망이 있는 산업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성장성도 거의 수소 모든 기업들의, 글로벌 모든 기업들의 매출액 성장률 평균을 내려보면은 대략 한 5, 60%가 나와요.
네.
평균이 이 정도니까 개별 기업 단에서는 100% 이상의 성장이 나오는 회사들도 있겠죠. 그래서 2020년도부터 사실 모든 투자자들의 이 수소의 눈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매출이 엄청 성장하겠지라는 눈높이가 되게 높은데, 사실 수소 기업들의 지금의 좀 비즈니스적인 특징이긴 하지만은 상반기에 수주받은 게 하반기에 좀 나가다 보니까 매출액이 하반기에 쏠려 있어요. 그래서 플러그파워도 똑같습니다. 연간 매출액 중에 상반기에 차지하는 비중이 30%고 하반기가 70%예요. 그럼 우리는 상반기에도 막 이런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했는데 사실 수소기업들은 상반기에 성장 잘 못하거든요. 예. 그래서 2분기 실적은 역시나 안 좋았다.
역시나 안 좋았다.
예. 시장 기대치도 계속 내려가고 있었지만 조금 더 안 좋았다. 그 정도. 근데 실적이 안 좋았다고 주가가 내려갈 만한 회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상반기 안 좋을 거 알고 있었고 대신에 하반기에 엄청난 모멘텀이 남아있는 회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2분기에는 뭐 이렇다 숫자로 말씀드릴 내용은 많이 없는 것 같고, 오히려 뭐 새로운 계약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 가지만 좀 공유를 드리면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향으로 이번에 연료전지를 납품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요거는 되게 좀 유의미한 게 데이터 센터가 전력 소모가 굉장히 큰데 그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형사가 이제 처음으로 플러그파워 제품을 채택을 했다는 거는 좀 유의미하고, 앞으로 요번 계약을 통해서 새로운 딜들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일단 회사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요번에 납품한 그 제품 규모는 3메가와트예요.
네.
어떻게 보면 되게 크지 않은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얼마나 안 크냐면은 글로벌 태양광 수요가 올해 250기가와트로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회사 지금 3메가와트 데이터 센터용으로 나온 건 사실 굉장히 미미하죠.
네.
근데 이게 앞으로 1, 2년 동안에 200에서 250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유의미한 거는 주요한 고객사들과 제품 계약을 통해서 이제 향후의 매출처들을 계속 뚫고 있다. 앞으로 이 회사가 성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물꼬를 계속 틀 만한 여지를 마련해놨다가 좀 2분기에선 중요한 실적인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수주가 이제 그런 식으로 쌓이고 진짜 3메가와트의 시장이 이제 뭐 250메가와트 시장으로 커진다 하면 upside는 굉장히 크고 그 트랙 리스트가 어쨌든 쌓이고 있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이외에 이제 최근에 시장에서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IRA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신재생 모든 기업들이 이거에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향후에 이제 플러그 파워는 이 IRA 법안에서 어떤 수혜를 또 받을 수 있을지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IRA 법안은 그 Inflation Reduction Act로서 일단 미국의 금리 부담을 좀 낮춰주자 그런 식이잖아요.
네. 네.
그 인플레이션 부담을 낮춰주자. 그 낮춰주자의 핵심은 에너지 쪽에서는 일단 저가의 재생에너지를 많이 뿌려서 이 천연가스 가격 변동폭에 따른 전력가격 변동성을 완화를 시켜주자라는 거고, 그 안에서 취약계층에 대한 에너지 투자도 물론 해주지만은 그 모든 인프라가 형성이 될 수 있게끔의 가장 핵심인 수소 쪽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정책이 통과되기 전부터 우리가 기대했던 거는 그린 수소 생산하는 데 따른 보조금을 주기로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쓰고 있는 수소는 보통 화석연료에서 부산물로 나오는 그레이 수소를 써요.
그레이 수소. 네.
그게 킬로그램당 한 1.5달러 합니다. 근데 반면에 친환경적인 그린 수소는 아직 규모의 경제를 갖추지 못했다 보니까 좀 더 비싸요. 킬로그램당 6달러. 그래서 이 가격이 낮아져야 되는 이슈가 있었고, 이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보조금을 지급하겠다라는 정책이었어요. 그래서 보조금은 킬로그램당 3달러가량이 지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일단 그것만 하더라도 반가격 정도 낮아지는데, 향후에 이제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증설이 되고 있어요.
그렇네요.
플러그도 그렇지만은 플러그도 공장 증설을 통해서 이 가격을 3달러 정도로 낮출 것 같아요. 그랬었을 때 이 보조금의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가 있는 거고, 결론적으로 수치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올해 플러그파워의 매출액 컨센서스가 9억 달러입니다. 근데 이 회사의 목표는 2025년에 30억 달러의 매출액을 낼 것으로 보고 있고, OP 마진 목표가 16%예요.
네.
좀 그냥 러프하게 순이익으로 10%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하면 순이익이 3억 달러겠죠.
네.
근데 이 회사가 요번에 con call에서 딱 명확하게 말을 해줬어요. 요번에 그린수소 보조금이 킬로그램당 3달러가 들어오는데 이거에 따른 실적 개선 효과는 5억 달러가량이 될 거다. 2025년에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그린수소 생산량이 맞춰졌을 경우에. 그러면은 지금 우리는 2025년에 매출액 30억 달러에 순이익 3억 달러가 내려올 것으로 봤는데 보조금 효과가 갑자기 5억 달러가 더 붙어요. 그러면 순이익이 이제 8억 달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거죠.
그렇네요. 네.
근데 이 회사의 시총이 지금 한 16억 달러, 18억 달러 그 정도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PER로 2025년 실적 기준으로 20배밖에 안 돼요.
그렇네요. 네.
사실 엄청 고성장하는 산업이고 globally number one입니다. 플러그 파워가. 이런 회사가 2025년에 PER 20배다? 라는 거는 좀 쌌던 요인인 거고, 그게 반영이 되면서 2분기 실적에서는 보여줄 게 없었지만 실적 발표 후에 주가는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대충 정리해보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대장이라고 말씀 주셨어요.
네.
수소산업의 대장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이러한 정책들과 관련해서 가장 수혜를 많이 볼 것도 약간 자명한 사실인 것 같기도 해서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인 평가나 뭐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플러그 파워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글로벌 수소산업의 사실상 명실상부한 대장, 최근에 실적이 좀 부진하긴 했지만 굉장히 성장성이 여전히 좋고 그다음에 정책적인 모멘텀도 뒷받침되고 있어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 그동안 사실 숫자로는 잡히지 않는 회사였잖아요.
맞아요.
잡히지 않는 회사였는데 점차 이제 저희가 valuation으로 접근할 수 있을 만한 가시권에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10분 회의 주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분 해주식 레고!
레고.